찬미 예수님, 결혼 생활을 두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어느 신문에서 읽은 적이 있습니다. 20대에는 서로 좋아서 멋모르고 살고, 30대에는 서로 필요해서 살고, 40대에는 서로 환멸을 느끼며 살고, 50대에는 서로 어쩔 수 없어 할 수 없이 살고, 60대에는 서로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살고, 70대에는 서로 가여워서 산다. 20대에는 행복만 기다리는 줄 알고 눈이 멀어 결혼해 멋모르고 살다가 정신없이 30대를 보내고 40대가 되면 상대방에게서 볼 것 못 볼 것 다 본 연후라 서로 환멸을 느끼며 삽니다. 서로 큰 소리도 지르며 싸움도 합니다. 내가 왜 이런 인간과 결혼했을까 후회도 하지만 이미 때는 늦어 어쩔 수 없다는 것을 알기에 40대에는 서로 환멸을 느끼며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50대가 되면 서로 다른 사람을 만나 인생을 바꾸기에는 너무 늦었음을 알고 어쩔 수 없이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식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살고 서로 포기하면서 할 수 없이 사는 것이 50대 부부입니다. 60대에는 남자든 여자든 몸이 여기저기 삐걱거리며 불편을 느낍니다. 그러다 보니 부인이 아프면 남편이 부인을 데리고 병원에 가고 남편이 아프면 부인이 간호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60대는 서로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삽니다. 70대에는 상대방의 주름진 얼굴을 보며 그동안 함께 살아온 험난했던 나날들, 상대방에게 고집 피우며 잘못한 것, 서운하게 한 것 등이 생각나 서로 가여워서 산다고 합니다. 60대에 서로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살게 되기까지, 70대에 서로 가여워서 살게 되기까지 부부가 얼마나 많은 시련과 고통을 거쳐가야 하는지 그것은 그 길을 먼저 걸어간 인생의 선배들은 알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혼인의 단일성과 제2차 바티칸 공의의 가르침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몸과 피를 다 쏟아 교회를 사랑하셨듯이 한 남자와 한 여자의 혼인은 유일하고 단일한 관계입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의 현대 세계의 사목헌장 제2부에서 혼인은 결코 철회할 수 없는 언약임을 강조하고 혼인제도와 부부사랑은 자녀 출산과 교육을 지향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오늘은 혼인의 불가해소성에 관한 주님의 가르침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교적 혼인의 둘째 특징은 혼인의 불가해소성입니다. 혼인의 불가해소성이란 혼인으로 맺어진 인연이 끝까지, 다시 말해 죽을 때까지 결코 풀릴 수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스라엘 조상들의 혼인제도였던 일부 다처, 중혼, 복혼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조상들의 혼인제도를 바로잡아주고 혼인의 참 의미를 밝혀주셨습니다. 혼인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은 마태복음 19장에 잘 나타납니다. 하루는 바리사이들이 예수님의 속을 떠보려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무엇이든지 이유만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너희는 읽어보지 않았느냐? 창조주께서 처음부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나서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하고 이르셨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마태복음 19장 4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창세기 2장의 말씀을 근거로 결혼은 하느님께서 세우신 제도라는 것, 그리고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은 뗄 수 없는 관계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창세기를 근거로 대답하시자 구약 성경에 통달한 바리사이들은 신명기 24장 1절을 근거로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려라 하고 명령하였습니까? 이것은 모세 같은 위대한 예언자도 이혼을 허락했는데 보잘것없는 당신은 뭐가 잘났다고 이혼이 안 된다고 하는 것이냐는 식의 질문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구약의 잘못된 혼인제도를 바로잡아 주셨습니다. 모세는 너희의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너희가 아내를 버리는 것을 허락하였다. 그러나 처음부터 그렇게 된 것은 아니다. 마태복음 19장 8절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 결혼하여 가정을 꾸미고 평생 함께 살도록 마련하셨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자 모세가 임시방편으로 이혼을 허락한 것일 뿐 애초부터 이혼이 허락된 것은 아니라는 가르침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부부는 이혼하거나 헤어질 수 없는 관계임을 강조하고 혼인의 불가해소성을 가르치셨습니다.
혼인의 불가해소성에서 우리는 태초에 하느님께서 정하신 혼인의 원칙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듯이 부부는 둘이 아니라 한 몸이기 때문에 부부 사이에는 어떤 경우든 신뢰와 충실성이 있어야 합니다. 사실 혼인의 불가해소성은 인간의 죄와 잘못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끊임없이 사랑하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충실성이 아니면 알아듣기 어려운 가르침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듯이 부부 사이의 관계도 어떠한 경우든 파기될 수 없다는 것이 가톨릭 교회의 가르침입니다. 이상으로 혼인의 불가해소성에 관한 주님의 가르침을 살펴보았고, 다음 시간에는 혼인에 관한 바오로 사도의 가르침을 살펴보겠습니다.